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안을 알아보는 이러쿵 저러쿵입니다. 여러분, 남녀노소 구분 없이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이 마시는 음료가 무엇일까요? 물론 커피도 많이 먹지만 전체 연령을 대상으로 한다면 당연히 우유가 많겠죠. 그러나 이러한 우유도 부작용이 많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우유 섭취에 숨겨진 진실, 놀랄만한 부작용과 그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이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 등 필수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모든 사람에게 우유가 완벽한 식품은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우유 섭취로 인한 부작용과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유 섭취 시 놀랄 만한 부작용인데요. 그 첫 번째로는 바로 피부 노화 촉진입니다. 우유와 같은 유제품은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피부 트러블을 악화시키고 빠른 피부 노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유제품 섭취로 인한 만성염증은 콜라겐 분해를 촉진하여 주름과 피부 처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화 불량을 가져옵니다. 우유를 마시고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 또는 기타 소화 문제를 경험한다면 유당불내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당은 우유에 포함된 설탕 성분인데 유당불내증 환자는 이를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하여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유당불내증은 전체 인구의 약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세 번째로 골절 위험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우유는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졌지만 최근 연구 결과는 우유 섭취가 오히려 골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약 십만 명 이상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실시된 대규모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삼십구 세에서 칠십구 세 사이 여성에게서 우유 섭취량이 많을수록 골절 발생률이 높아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암과의 연관성이 많은 겁니다. 우유 섭취와 암 발생 위험 간의 연관성의 연구 결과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 섭취가 대장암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하는 반면 다른 연구에서는 유제품 섭취가 전립선암 및 난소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유 섭취와 유방암 위험 간의 연관성도 제시되고 있지만 추가 연구를 통해 이러한 연관성을 명확히 규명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심장 질환 위험성이 높습니다. 전지 우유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켜 심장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실도 현재까지 이러한 연관성을 지속적으로 입증하는 연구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음 여섯 번째로 피부 민감성을 유발시킨답니다. 우유는 일부 민감한 체질의 분들에게 피부 민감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여드름과 습진, 빨간 피부염 등의 피부 트러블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유 알레르기 진단을 받지 않은 사람에게도 우유 섭취가 이러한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호르몬의 불균형입니다. 우유는 소의 자연 호르몬을 함유하고 있으며 과도한 우유 섭취는 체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호르몬 불균형은 호르몬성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로 나타나거나 건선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여덟 번째로 체중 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유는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지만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높아 체중 관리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지방 우유 또는 식물성 대체 우유를 선택하는 것은 건강한 체중 유지와 피부 건강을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우유 섭취 시 부작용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로 개인별 반응을 확인하는 겁니다. 우유 섭취 후 발생하는 불편한 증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부작용이 의심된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무엇이든지 다 마찬가지지만 우유 역시 적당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했죠. 과도한 우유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개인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을 위해 식물성 대체 우유를 선택하거나 우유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대체품을 고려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유당 불내증이나 소화 문제가 있는 경우 유당분해 우유나 저지방 우유, 또는 식물성 대체 우유인 아몬드 우유나 두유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피부 관리입니다. 우유 섭취가 피부 문제를 악화시키는 경우 첨가물이 없는 유기농 저지방 또는 탈지방 우유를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나 햇빛 차단, 피부에 맞는 관리 제품 사용 등을 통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 섭취와 관련하여 궁금증이나 우려 사항이 있다면 영양사나 피부과 전문의 또는 기타 관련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우유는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이지만 모든 분에게 완벽한 식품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 피부 타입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의 우유를 섭취하고 피부 건강을 위해 저지방 또는 탈지방 우유와 첨가물이 없는 유기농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유 섭취 후 불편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구분 없이 누구나 많이 마시는 우유, 이 우유 섭취에 숨겨진 진실, 놀랄만한 부작용과 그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무슨 식품이든지 백 퍼센트 몸에 좋은 건 잘 없죠. 유익한 건 받아들이고 유해한 것은 막을 수 있는 게 최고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